오늘의 사연, 블랙박스 속 외도녀 신음소리, 그리고 좋은 흥신소 찾는 방법. 우리는 본인의 재산보호와 안전을 위해서 녹화장치를 설치하는데요. 가게나 영업장의 경우에는 CCTV, 차량은 블랙박스를 설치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했을 때 이것은 문제의 잘잘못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를 입증하는 데 사용됩니다. 자칫 CCTV가 없거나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사고는 사고 당사자들의 일방적인 주장으로 인해서 과실을 따지기 힘든 경우 자칫 억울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설치를 권고합니다. 얼마 전 저는 블랙박스를 통하여 배우자 외도를 입증하는 사례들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바로 얼마 전 올라온 한 외도와 관련된 뉴스 기사에서 4년을 동거한 여자를 버린 남자의 외도를 블랙박스를 통하여 알게 된 사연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불륜과 외도 등 사실을 기반으로 한 사연을 가지고 방송 소재로 많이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사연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사실혼 관계로 4년을 동거한 아내를 버린 외도남의 사연이 방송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요약하여 말씀을 드리면 4년 전쯤 이혼을 하고 혼자 사는 여자분이 과거엔 남자친구와 연락이 다시 닿게 되면서 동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따로 혼인신고를 하지는 않았지만 부부와 다름없는 생활을 해왔으며 직장을 잃고 실의에 빠진 남편에게 목돈을 지원하며 재기를 할 수 있도록 이 여성분은 물심양면으로 도왔다고 하였는데요. 어느 날 남편이 주식을 통하여 10억 원이라는 큰 수익을 벌게 되면서 이후 남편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차갑게 변한 행동은 기본이며 남편의 가족까지 챙기는 아내에게 폭언과 모욕을 일삼는 등 거리를 두려는 의도적인 행동이 다분해 보였다고 합니다. 아내분은 남편의 행동에 수상함을 느끼고 남편의 차량 안을 확인하던 중 수상한 귀걸이 한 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확인한 블랙박스 속에서 의문의 여성과 스킨십을 하는 신음소리 그리고 모텔까지 가는 영상과 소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며칠 동안 참고 때를 기다렸다가 불륜 현장을 기습했다고 합니다. 남편과 바람을 피운 외도녀는 아내분의 대학 후배였고 이에 큰 충격을 받은 아내가 남편을 추궁하고 따지자 오히려 적반하장 행동을 보이며 이별을 통보했다고 하는데요. 남자의 뻔뻔한 행동은 계속되었는데 매달 아내가 남편 계좌로 10만 원씩 월세를 보내왔으니 사실혼 관계, 즉 부부가 아니라 집주인과 세입자의 관계였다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밥을 차려준 비용을 환산하여 3천만 원을 보내주겠다고 주장하며 갈등은 더 깊어졌다고 하는데요. 이에 억울한 아내의 상황에 대해서 조언을 하는 변호사는 사실혼 관계라는 것을 주장할 증거 입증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내가 남편에게 청구한 위자료 소송의 결과는 결국 아내의 손을 들어주었고 위자료 1,000만 원, 그리고 주식 소득 중에서 3억 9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저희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는 이와 같은 상황을 너무나도 많이 지켜봐왔습니다.
위자료를 받는다고 하여 마음의 상처까지는 바로 회복되는 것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은 케이스로 평생을 헌신하고 참아왔던 아내분들이 바람피우는 남편의 가스라이팅과 의도적인 재산은닉 등으로 빈몸으로 이혼을 하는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반대로 억울한 상황을 당하는 남편분들도 없지는 않은데요. 서로 의지하고 믿어야 할 부부 사이에 이 같은 갈등과 진흙탕 싸움은 여러분에게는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나 한쪽 배우자의 부정행위로 그것을 밝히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인성의 끝과 상간자를 보호하며 위자료까지 주지 않으려는 배우자의 행태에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맞나 실망하고 분노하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평소에 배우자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하고 영상에 담아놓을 수는 없으며 정말 억울한 상황을 당하지 않으려면 적어도 배우자의 일탈 그리고 외도 행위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입증해야만 이혼을 하지 않더라도 외도 상대자에 대한 위자료 소송 등 그들의 불륜을 끝낼 수 있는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두 사람 사이에 어린 자녀라도 있다면 이것은 바람의 문제를 넘어 당장에 이혼하는 것은 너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고 하여 무조건 이혼부터 하려는 분들도 있지만 확실하게 바람이 정리된다면 용서하고 참고 살아보겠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저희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는 이혼을 앞두고 배우자의 외도의 증거 수집이 필요한 분들, 이혼을 하지 않더라도 확실한 불륜의 끝을 만들기 위해서 증거를 필요로 하는 분들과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고 도움을 드리는 민간조사 업체입니다. 국가정보원 출신의 대표가 운영하며 경찰, 경호원 출신의 직원들이 민원 해결 업무를 함께하며 합법적인 문제 해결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외에 억울하게 사기를 당한 분, 민사상의 분쟁에서 증거를 필요로 하는 분, 그리고 기업체의 지적재산권 보호와 관리까지 다양한 분야의 업무를 전문 인력을 통해서 관리를 해오고 있는데요. 사람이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하는 교통사고처럼 본인이 안전운전을 한다 해도 막을 수 없는 사고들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고 이에 적절한 초기 대처를 못하는 경우 억울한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적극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또는 전문가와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법을 잘 모르거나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자들에게 피해를 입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세상에서 여러분이 모든 상황을 대비하면서 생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능력 있는 흥신소나 탐정사무소는 의뢰인의 처해진 상황을 빠르게 분석하고 가장 적절하고 확실히 해결할 방법들을 찾아내어 도움을 드릴 수 있어야 하며 국내에 수천 개의 흥신소나 탐정사무소가 있지만 모든 민간조사업체들이 전문가인 것은 아닙니다. 공인 탐정이 아직까지 허용되지 않은 우리나라에서 탐정의 자격은 특별하게 검증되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자유업으로 사업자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누구나 사무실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업체들 중에서 여러분이 처한 고민을 제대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통하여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것처럼 온라인상에 노출되는 많은 업체들의 홍보글이나 영상들을 있는 그대로 모두 믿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처럼 실제 경험한 현장과 사례들을 블로그나 여러 플랫폼을 통하여 소통하는 곳들도 있지만 어떤 업체들은 타 업체의 후기와 진정성 있게 쓴 블로그 글을 짜집게 하여 새로운 창작물로 만들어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온라인 홍보의 내용만을 보고 그 업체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좋은 흥신소 탐정사무소를 만나려면 우선 대면 상담을 기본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담 이전에 여러분의 고민과 상황을 구체적으로 메모하고 해결 능력이 있는 전문가들에게 할 수 있는 질문들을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상담을 하면서 그냥 100% 해결해 줄 테니 맡기라고만 하는 곳이거나 본인의 자랑과 업적만 늘어놓고 구체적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지 못하는 업체는 전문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의뢰 비용과 관련하여 너무 저렴한 곳만 찾아서는 안 됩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하는 것은 흥신소나 탐정사무소를 찾는 방법이 동일한 물건을 저렴하게 파는 곳을 찾는 쇼핑처럼 이루어져서는 안 되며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고민 상담을 해주는 대상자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응대를 해주는지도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요즘 탐정사무소들과 상담하는 의뢰인들이 흥신소 업체들의 사기나 협박에 관련한 기사나 블로그 글을 보고 너무나 경계하는 자세로 상담에 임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조심하고 검증하는 행동은 바람직하지만 제대로 된 사실 확인과 도움을 받기 위해서라면 너무 소극적이고 본인의 상황을 숨기면서 상담을 하는 것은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어느 정도의 기준을 잡고 조건에 부합되는 곳이라면 조금은 열린 마음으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어야 전문가들도 많은 이야기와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